Hello everyone, I'm Kate. I am planning to have a time from today to find English proverbs that are exactly same as Korean verbs. We will study 10 at a time, focusing on keywords, English expressions, and even grammar. 오늘부터 한국 속담이랑 똑같은 영어 속담 찾기 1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영어 속담에서 찾을 수 있는 그 단어, 그리고 표현, 그리고 문법까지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속담 가겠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 이 말은 어떤 걸까요? 가랑비라는 것은 우산을 쓰지 않아도 될 만큼 거의 내리지 않는 비를 말하죠. 그런데 이 비도 계속 맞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옷이 젖어 있는 걸 느끼죠. 그래서 작은 것들의 축적이 큰 어떤 것을 만든다. 꾸준함의 힘, 작은 것의 힘, 매일매일 하는 습관들의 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영어 속담이 있어요. Little drops of water make the mighty ocean. 똑같죠? Little drops, 작은 물방울들, make, 만드는데 mighty ocean을 만든대요. Mighty, 잘 쓰지 않는 단어긴 하지만 mighty는 힘센, 강센, 어떠한 거대한이라는 뜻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작은 물방울들이 거대한 ocean, 바다 혹은 대양을 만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삼형식 문장이었습니다. Number 2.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백지장 하나의 그런 가벼운 종이, 쉬운 작업도 함께 한다면, 함께 협력한다면 훨씬 쉬워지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뜻이죠. English Proverbs. Two heads are better than one. 여기서 영어 속담에서는 better than one. Two heads는 여기서 heads는 머리라는 뜻도 있지만 사람을 의미하고 있어요. 두 명의 사람이 are better than one. One 대상, 어떠한 그 비교 대상이죠. 한 사람보다 더 낫다. 두 개의 머리가 하나보다 낫다. 그래서 협력의 가치를 표현하는 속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Number 3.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김칫국. <laughs> 자, 뭔가 잘 되고 있어요. 그런데 그보다 더 앞서서 아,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더 잘 되면 어떡하지? 이럴 때 어떤 친구가 하는 말, 아, 김칫국 마시지 마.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 모르는 일이잖아. 일어나기 전에 결과를 확신하지 말라. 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수 있죠. 재밌는 표현, 영어 표현이 있어요. Don't count your chickens before they hatch. 이 속담을 보고 정말 재밌다고 생각했는데요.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먼저 부정 명령문으로 쓰였다는 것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Don't count. 세지 마라. Your chickens. 뭐를 세지 마라? Chickens. 닭의 수를 세지 마라. Before they hatch.
그들이 부화하기 전에. 그래서 hatch는 여기서 알을 깨고 나오다, 뭐 부화하기 전에 chickens를 세지 말라라는 의미인데요. 여러분들 chickens와 hatch는 우리가 달걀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 그런데 양계장에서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거나 혹은 진짜로 chickens, 닭이 되거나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화하기 전에, 부화하고 나서야 어떻게 일이 결과가 되는지 알 수 있지 부화하기 전에 미리 속단하지 마라. 어떻게 될 수 알 수 없잖아요. 재미있는 표현 같지 않아요? 미리 기대하지 마라. 미리 기대해도 알 수 없다. Number 4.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어떤 뜻일까요? 많이 많이 고생하고 난 뒤에 어떤 좋은 긍정적인 일들이 일어날 거라는 그런 희망과 기대를 찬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매번 힘든 일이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똑같은 영어 속담이 있습니다. Every cloud has silver lining. Silver lining이 바로 희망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또 cloud는 어려움을 상징하겠죠. 그래서 every cloud, 모든 구름에는요, has 뭘 가지고 있어요? Silver lining, 은빛 테두리가 있다. 은빛 테두리란 말 희망을 상징하죠. 아주 흐린 구름 뒤에서라도 얇게 희미하게 밝게 빛나는 그 테두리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긍정적인 면을 보고 앞날을 위해 달린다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다. Number 5. 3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이 말은 정말 많이 쓰죠. 3살 때의 나쁜 습관들이 뭐 정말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계속 갈 수 있다라는 의미로 어렸을 때의 생활 습관, 규칙, 몸에 밴 행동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뜻인데요. 영어 속담 있습니다. Old habits die hard. 여기서 die hard라는 표현에 주목해야 될 겁니다. die는 여기서 죽다라는 의미보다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Die hard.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Old habits는. 그래서 이렇게 die hard라는 동사구가 있다라는 거, 어릴 때 습관이 정말 정말 오래 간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6번 갑니다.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누군가 항상 듣고 있으니 말을 조심하자 라는 표현인데요. 영어에도 있습니다. Words have ears. 벽에도 귀가 있습니다. 벽. 벽이라는 것은 새어나가는 위험을 뜻하는 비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벽도 귀가 있어요. 누군가가 항상 듣고 있다라는 거. 6번 한 번 더 해볼게요. Words have ears. Words have ears. Number 7 갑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어떤 말일까요? 조직에서 지도자, 위에 사람의 어떠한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A fish rots from the head down. A fish rots from the head down. 하나의 물고기가 rot, rot, 썩는다. 어디부터? From the head. 윗사람부터 down, 아래로. 위에서 머리부터 썩는다. 그래서 우리 지도층의 영향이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표현이에요. From the head down. 전치사구예요. From the head down. 위에서 아래로.
그래서 이런 뜻을 나타냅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A fish rots from the head down. A fish rots from the head down. 8번 갑니다. 산 넘어 산, 어떤 일을 하는데 계속 힘든 일이 계속 나옵니다. 점점 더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상황을 나타내고 있어요. 점점 더 큰 문제, 어려움에 빠지는 그런 상황을 나타내는데요. 영어에서는요. Out of the frying pan and into the fire. Out of the frying pan and into the fire. Out of and into. 그래서 이 두 가지 표현 중요한데요. 뭐뭐로부터 나오니까 frying pan에서 기름에서 나오니까 and into the fire. 불로 간다. 그래서 기름 속에 나오니 불 속으로 들어간다는 뜻으로 점점 더 어려운 상황에 계속 계속 가게 된다는 거. 9번 갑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해결의 그런 가능성을 나타내는 표현인데요. 그래서 의지가 있다면 방법이 있다 이런 뜻인데 한번 볼게요. Where there's a will, where there's a will, where 주어동사 뭐뭐가 뭐뭐 하는 곳이라면 there's a way, 길이 있다. There is a will, 의지가 있는 곳이라면 there's a way, 길이 있다. 그래서 어떤 자기의 조그만한 그런 의지만 있다면 언제나 해결할 방법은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10번 갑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말을 상냥하게 친절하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은 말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상호성, 주고받음의 상호성을 얘기하고 있죠. Treat others. 다른 사람을 대하라. As you want to be treated. As you want to be treated. 뭐뭐 하는 대로, as는 여기서 접속사 뭐뭐 하는 대로, 주어 동사절을 하는 대로 treat others. 뭐 하는 대로, 뭐 하고 싶은 대로 you want to be treated. 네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to be treated, to be treated. 수동태가 같이 쓰여진 거예요. To be treated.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받고 싶은 대로 as you treated, to be treated, treat others. 다른 사람을 대하라. 당신이 이렇게 대접받고 싶으면 당신도 상대방을 공경하고 대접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명령문으로 쓰였다는 표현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 대하는 방식을 상기시킵니다. 오늘 여기까지 1일차 시작했는데 어떨까요? 정말 정말 속담을 공부하면서 우리나라 속담도 중요하지만 영어 속담을 같이 똑같은 걸 찾으면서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해력도 높이는 시간도 되고 비유, 상징 이런 것도 높이는 시간도 되고 영어 표현도 배우면서 영어 실력도 늘리고 10개씩 찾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오늘 여기까지. Bye!